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말씀 구절에 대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제목에서도 보셨다시피 좀 그냥 간단한 뭐 이야기랄까요? 뭐 논평이라고까지 하기엔 좀 그렇고, 그냥 어저께 제가 어떤 형제분하고 좀 이런저런 얘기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어저께 지한이가 누군가의 생일 잔치, 생일 파티에 초대를 받아서 간 김에 가가지고 어떤 좀 안면이 있는 분이니까 그 생일을 맞은 사람의 아버지죠. 그분하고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좀 신앙적인 이야기, 그리고 그분도 그 한국의 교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뭐 아시는 것도 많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느냐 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대화를 나눴었는데, 일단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조금 여기서도 나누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찍어 올립니다. 일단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11월 26일 날 큰 대규모 연합 집회가 있었죠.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뭐 연합을 해서 또 뭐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특정 흐름이라든지 특별히 무슨 뭐 동성애라든지 이런 것들을 반대하는 요새 그런 집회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제 채널 영상에 이제 구독자분들도 뭐 몇 분들 이렇게 뭐 버스를 타고 다녀오시기도 하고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그 집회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 여러 이야기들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말을 하는 거야, 뭐. 근데 이제 저는 그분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뭐 물어보고 어떤 관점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그랬을 때 제가 첫 마디 한 이야기는 뭐냐면은 뭐 특정인에 대한 평가는 하고 싶지 않다. 저라는 사람도 한 4년 전, 5년 전, 한 5년 전, 6년 전만 해도 무슨 이슈가 있으면은 특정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뭐 평가를 하고 했던 영상을 제작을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제작을 하면서 올릴 때 사실 마음 가운데 어떠한 것들이 오느냐, 감지가 되느냐 하면은 그 특정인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혹은 안 좋은 부분을 이야기할 때 뭔가 마음 가운데서 아, 그래도 나는 좀 더 나은 사람이야 라는 생각이 들곤 했었습니다. 네. 근데 그러한 것들이 그렇게 건강한 마음의 구조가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또 이러한 것에 노출이 되거나 또 이러한 유혹을 받는구나. 아닌 말로 그렇잖아요. 그런 자극적인 소재, 뭐 어그로를 끈다라 그러죠. 근데 여러분, 모든 유튜브 방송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그런 사람에게 어필을 하고 뭐 흔히 말하는 어그로를 끌어당긴다라는 거는 굉장히 그건 유혹적인 겁니다. 유혹이죠. 좋지 않은 거죠.
뭐 돈을 벌기 위해서, 뭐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그런 뭐 어떤 키워드를 내고 자극적 소재를 찾고 뭐 어그로를 끌고 하는 거. 근데 그런 게 건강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는 특정인에 관한 이야기를 잘 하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 특정인을 저한테 물어보면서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런 얘기는 하지 않고 어떠한 이야기를 했었냐면은 이거 한 가지는 분명하다. 여러분, 많이 가진 자들은 무슨 큰 운동을 일으켜가지고 그것이 되게 만들려면은 많이 내려놓을 각오를 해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분명하게 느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달라는 기도를 많이 합니까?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근데 한편으로는 그 기도가 두렵죠. 그날이 그때가 왔을 때 내가 이런 것들을 너에게 주었건만 너 그거 가지고 무엇 했느냐 라고 여쭤보실 때, 물어보실 때 할 말이 없게 되면은 과연 그 사람한테 무슨 일이 벌어질까? 여러분, 이런 거 생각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 11월 26일 집회에서 뭔가 주도적으로 움직이신 분들, 뭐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분들은 그래도 다른 사역자들에 비해서는 많이 가진 분들입니다. 거기서 뭐 더 가진 분도 있고 좀 덜 가진 분도 있겠지만은 어찌 되었든지 간에 네임드잖아요. 이름이 알려진 자신의 교회도 있고 동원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재정도 있고 뭐 거기서 격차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다른 목회자들이나 사역자들에 비해서 무언가 힘이라면 힘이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가진 분들인데 이거는 분명하다라는 것이죠. 큰 운동과 무브먼트가 아주 잡음은 없겠지만 그래도 큰 잡음이 없이 이게 수월하게 잘 돌아가고 그리고 그러한 것이 성취로 가기 위해서는 많이 가진 자들이 많이 내려놓을 각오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더 많이 가진 자들은요, 더 많이 내려놓을 각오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더 심하면은요, 죽는 지점까지 내려가서 자기를 죽을 수 있는, 혹은 자기를 죽일 수 있는 그 지점까지 가야지 그러한 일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들을 했었어요. 참, 근데 뭐 여러 평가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어쨌거나 굵직한 시각에서는 한국이란 나라가 진짜 어메이징하다. 이거는 분명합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 난립니다. 뭐 하나 얘기는 뭐 차별금지법 하나만 놓고 이 얘기를 해도 한국 같은 나라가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거 하나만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한국을 이렇게 쓰시긴 쓰실 건데 쓰시긴 쓰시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도 이민자 시각에서 뭐 내 조국, 뭐 내 본토, 본나라, 나의 어떤, 내가 나고 자란 한국이란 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죠.
영적으로도 또 그리고 이런 신앙적인 시각에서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점점 얼마나 세상이 이상해지고 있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11월 26일에 대한 이 집회, 저는 자세한 것들은 모릅니다. 뭐 어느 일이 있고 나가지고 뭐 어느 목사님은 어떻고 이 목사님은 저랬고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런 디테일한 것들은 제가 이야기하고 싶지 않고요. 근데 이거 많이 가질수록 뭐가 되게 만들려면은 더 많이 내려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요, 주의 일을 하고 큰 행사를 진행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 자체가, 그 개인 자체가 주님 안에서 더욱더 변모되었느냐, 이런 것과는 좀 별개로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되어져도 되어질 때 나를 통해서만이 되어져야 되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만 되어져야 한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분들도 생각보다 제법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세상이 이 모양 이 꼴이 된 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결정적일 때 죽지 않아서 그렇다. 뭐 어느 정도 수긍했어요. 맞죠? 결정적인 순간에 몇 번만 죽었어도 세상이 이렇게 되지 않았다. 뭐 이렇게 누군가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미국의 대선이 있었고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이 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인들은요, 좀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이게 좀 철두철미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 같은 정서에서 아무리 유능하더라도 이 사람의 어떤 도덕적 결함이 있다든지 인성의 결함이 있으면은 참 이게 낙마를 하거나 또 굉장히 정서적으로 반응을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확실히 이 백인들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뭐 트럼프라는 사람이 인간성이라든지 성품이 막 그렇게 좋을 거라고는 생각이 들진 않잖아요. 그러나 미국인들은 일만 잘하고 일 처리만 확실하게 하면은 뭐 도덕적인 부분이 어쨌든 그 사람이 사생활이 어쨌든지 간에 그건 눈 감아주고 그냥 넘어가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그거는 확 분리를 해서 보는 거죠. 맡겨진 일만 똑부러지게 잘하고 확실하게 처리를 하면은 그 사람이 뭐 사적으로 어떻게 생활을 하고 살든 그거는 별개로 치부를 하는 이러한 부분이 미국 사람들이 훨씬 더 잘 되어 있다? <laughs> 훨씬 더 그렇게 강하게 뭐 돌아간다? 이렇게 봅니다. 뭐 어찌 되었든지 간에 그가 당선이 됐습니다. 사실 여러분 누가 당선이 되더라도 이 세상은 더 암흑으로 가게 되어 있고 갈 수밖에 없어요.
어찌 됐든지 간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주님이 다시 오실 때는 어제보단 가까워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때가 가까워지게 되면 이 세상은 더 미쳐 돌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성경이 하고 있는 이야기고 실제로 세상은 그렇게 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요는 그런 암흑으로 가는 것이 뭐 조금 더 더디게 가느냐 아니면 좀 빨리 가느냐 뭐 이런 차이가 있겠죠. 여러분, 이 세상이 뭔가가 이상해져 가고 있어요. 점점 이상해져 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 프랑스 올림픽 같은 거 개막식 한번 보십시오. 그게 조금 제정신이 아니죠. 정말 역겹고 구역질이 납니다. 막 토 나올 것 같아요. 얼마 전 어떤 영상에서도 제가 그런 걸 봤습니다. 미국의 이제 상원의원, 하원의원, 민주당, 공화당 막 이제 막 뭐 이렇게 공방을 벌리는데 성별을 내가 정할 수 있다라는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제 이런 표현 쓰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성별을 내가 정할 수 있대요. <laughs> 참나, 진짜 말하면서도 어이가 없네요. 성별을 내가 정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막 입에 거품을 무는 건지 아이가 막 그런 미친 정신 나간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런 개소리를 하는 거죠. 누가 봐도 당연한 걸 가지고, 그러니까 성별을 내가 정할 수 없는 게 누가 봐도 당연한 건데 그런 소리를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렇게 돌아가고 뭐 점점 더 암흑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반드시 하실 것이다. 그분은 신실하시고 일단 선언하신 말씀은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을 통해서도 되어져야 할 일들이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네. 많죠. 무슨 일들이 어떻게 되어질지는 지켜봐야겠지만은, 그러나 이러한 것들의 큰 줄기 가운데서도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도 하나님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지고, 그리고 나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과 인생이 그분의 뜻에 더욱 깊이 잘 편입되어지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여러분, 어떤 면에서 보면 엄밀하게 따져가지고 예수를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다 하나님의 종이란 생각이 들어요. 뭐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도 자신의 종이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근데 그가 담당한 역할은 뭐 이스라엘을 박살내가지고 포로로 끌고 가고 뭐 그런 일들을 담당을 했었죠. 트럼프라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사실 악인도 쓰시고 모든 사람을 다 쓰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어떠한 심층적인 구조에서 무언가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그리고 나의 삶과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의 삶과 인생이 그분의 뜻이 실현되고 성취가 되어지는 그런 어떤 역할 가운데서 하나의 그림을 담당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세상은 결국 어찌어찌 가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분명한 입지와 입장을 내비추고, 그리고 오롯이 하나님의 뜻만이 성취되어지는 것에 우리 인생의 의의를 두고 목적을 두고 그분과 같이 동행해 나갈 수 있기만을 바라며 기도할 뿐입니다. 자, 이상으로 11월 26일 집회, 그리고 이 트럼프가 이제 미국의 대통령, 전 세계 대통령으로 당선이 된 것에 대한 어떤 저의 어떤 생각, 시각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나눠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